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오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의 마지막 인사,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땅에 이제 오늘 본문은 바울이 이 땅에서 기록으로 남긴 마지막 인사입니다. 이 마지막 인사를 통하여서 대사도이기 이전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과 또 감정을 가졌던 한 인간으로서의 바울 사도를 보게 됩니다. 이 바울 사도는 어떤 점에서 우리와 똑같은 육신과 감정을 가졌었는지, 또 어떻게 그런 육신과 감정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의 사역들을 감당해 나갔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똑같이 바울과 같은 육신과 감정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 하는지, 달려갈 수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바울에게도 바울이 우리와 같은 육신과 감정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인간적인 외로움과 고독이 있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바울 주변에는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만 줄잡아 약 30명 이상이 있었고 서신서를 다 합치면 좋게 수백 명 이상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동역자들이 바울 주변에 늘 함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들 그 광활한, 아주 그 광활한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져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에도 나오듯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 또 디도는 달마디아, 두기고는 에베소, 에라스도는 고린도, 각각 이렇게 자기 사역 때문에 사역자들이, 동역자들이 다 흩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보면 이 바울 곁에 있었던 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옥중 생활을 하고 있는 이 바울 곁에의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고 있는 그 바울 곁에는 오직 의사 누가만 함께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메일이나 모바일 통신이 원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늘 외롭고 또 동역자들이 그리웠던 것이 이 바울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9절에 보면 9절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여기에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속히 내게로 오라고 하면서 또 11절에 보면 올 때에는 마가를 데리고 오라 하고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바울이 외롭고 고독하고 힘이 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인 동시에 시공의 제약 속에서 고난을 받고 있는 연약한 사람으로서 이 바울의 인간적인 고독과 외로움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 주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인간적인 외로움과 고독을 피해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서로에게 누가가 그 감옥에 있는 바울과 함께하며 힘을 주었던 것처럼 디모데가 감옥에 있는 바울을 찾아서 각종 겉옷도 갖다 주고 가죽으로 만든 책도 갖다 주고 가서 만나고 위로하고 힘을 주었던 것처럼 그렇게 동역자들을 만나서 위로하고 함께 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의례적인 안부들만 묻지 말고 또 참 동역자들의 부족한 점만 보지 말고 동역자들이 사는 그 삶의 현장으로 찾아가서 만나고 그 필요의 일부라도 채워줄 수 있는 따뜻한 믿음의 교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바울이 갖고 있었던 그 인간적인 외로움과 고독이 있었다면 또 하나는 바울 역시 우리처럼 똑같이 믿음의 방해를 받았다 하는 것이죠. 우리 14절 15절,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그 주께서 그와
내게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갚으시리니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예, 여기에 보니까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바울의 말을 심히 대적하고 해를 많이 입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어떻게 감히 바울 같은 대사도를 훼방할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대사도이지만 그 당시에 바울은 평범한 사역자 혹은 나이 든 사역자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알렉산더 같은 이가 대적하고 또 해를 입힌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달려간다고 할 때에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믿음을 축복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사역을 훼방하고 대적한 알렉산더 같은 사람, 또 바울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가버린 데마 같은 사람도 있었음을 기억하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나타날 때에 18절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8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에 보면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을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알렉산더와 같은 사람들의 모든 악한 일에 대해 주님께 맡겨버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우리의 선한 의도를 오히려 왜곡하고 악하게 해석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속이 상하고 아픈지 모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참 낙심이 되죠. 그럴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바울처럼 우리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실 하나님, 그분께 우리의 답답함을 다 말씀드리고 맡겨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즘 여러분 어떤 답답한 일이 있습니까? 그 속이 상하는 일이 있습니까? 사람 때문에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 답답함의 문제를 이 아침에 기도로 우리 주님께 다 맡겨버리고 주님의 주시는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바울은 이러한 인간적인 외로움과 대적들의 훼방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에도 불구하고 곁에서 계셔서 힘주시는 주님을 끝까지 의지했다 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내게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여기에 보면 바울이 단호하게 선포하기를 뭐라고 하느냐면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이 주님께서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렇게 온전히 전파되고 또 이방인이 듣게 하시고 자신을 사자의 입에서 건지신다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참 이 표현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 사자의 입에서 내가 건짐을 받았느니라. 실제로 뭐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는 말보다도 이 참 사자의 입 같은 삶의 현실들 속에서 정말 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잘못하면 그렇게 집어삼킴을 당할 것 같은 그런 맹수의 입 같은 현실 속에서 그 주님께서 곁에 서서 힘을 주시고 또 온전히 하나님 말씀이 전파되게 하신다 하는 참 그게 바울이 느끼고 있었던 그의 삶의 현실인 것 같은데, 그런 삶의 현실이지만 바울을 주께서 그 곁에서 지키시고 건지셨다 하는 말이 참 그게 와닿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바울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고 또 그렇게 이 구원을 베푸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이름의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그냥 통과하기도 어려운 아프리카 대륙을 종으로 횡단하면서 가는 곳곳마다 이 아프리카 내륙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삶을 살았습니다. 훗날 어떤 기자가 그에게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사역을 혼자서 감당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 성경 구절로 답을 대신했습니다. 마태복음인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구절이 그의 삶의 요절이었고 또 그가 선교 사역을 아프리카 내지에서 감당할 수 있었던 원천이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분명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리빙스턴 선교사로 하여금 그 광대하고 살벌한 아프리카 밀림을 뚫고 복음을 전하게 한 말씀이었습니다. 동시에 바울 사도로 하여금 인간적 외로움과 대적들의 훼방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하게 한 힘이었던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늘 곁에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뜨겁게 뜨겁게 불타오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삶의 현장마다 놀라운 이 참 능력이 역사가 나타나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여러 가지 인간적인 외로움도 찾아오고 또 까닭 없는 훼방도 찾아오고 그럴 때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고 곁에 계셔서 사자의 입 같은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런 주님의 그 구원하심을 기억하면서 이 리빙스턴 선교사처럼 믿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돌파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